이렇게 2025년 3월 8일 화요일 제 SNK 화요모임 제 279회 모임을 시작합니다. 우리 백복자 사모가 우선 기도하자고 하는 것으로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더 좋은 날 주시고 건강을 주셔서 함께 이렇게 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간에 송지영 목사님 발목 수술을 하고 계시는데 하나님 완치될 수 있게 해주시고 또 다이앤 집사님의 암 치료에도 효과가 있어서 하나님 완전히 치유되게 하시고 정주원 목사님께도 치유의 역사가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참석하지 못한 가족들 다 함께 평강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시고 처음 시간이오니 마지막 시간까지 함께 해주시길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아멘. 아, 찬송가는 오늘 영어로 준비했으니까 그냥 가사가 있으니까.
Jesus is mine. Oh, what I thought, what just for me. Let me hide myself in thee. So Jesus is mine. Oh, what a foretaste of glory divine. And salvation, purchase of God, born of His Spirit, washed in His blood. This is my soul.
네, 소리가 나와요?
끊어졌다가 나왔다 끊어졌다 하고 있어요.
내가 지금 이게 아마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저걸 안 했나 봐. 잠깐만요.
공유에 가서 해야 되는데, 보자.
나오긴 나오는데 끊어졌다가 안 나왔다 그래요.
다시 공유를 해볼게요. 내가 소리 공유 이걸 안 했던 것 같아. 다시 할게요.
근데 소리 나왔는데.
그래요?
This
이제 나오지?
나와요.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아까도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Perfect submission, perfect delight, visions of rapture now burst on my sight. Angels descending, bring from above echoes of mercy, whispers of love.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Perfect submission, all is at rest. I in my Savior am happy and blessed, watching and waiting, looking above, filled with His goodness, lost in His love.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This is my story, this is my song, praising my Savior all the day long.
장로님, 아, 아직도 안 되시나? 장로님 목소리가 아직 안 나오네. 성경 99편, 당신이 다섯 절씩 읽고 내가 하고, 100, 101절, 101편까지. 길지 않으니까.
여호와께서 다스리니 만민이 떨 것이요 여호와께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시니 땅이 흔들릴 것이로다. 시온에 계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모든 민족보다 높으시도다. 주의 크고 두려운 이름을 찬송할지니 그는 거룩하심이로다. 능력 있는 왕은 정의를 사랑하시느니라. 주께서 공의를 견고케 세우시고 주께서 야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하시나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여 그의 발등성 앞에서 경배할지어다. 그는 거룩하시도다.
그의 제사장들 중에는 모세와 아론이 있고 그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 중에는 사무엘이 있도다. 그들이 여호와께 간구하매 응답하셨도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니 그들은 그가 그들에게 주신 증거와 율례를 지켰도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이여, 주께서는 그들에게 응답하셨고 그들이 행한 대로 갚기는 하셨으나 그들을 용서하신 하나님이시니이다. 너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을 높이고 그 성산에서 예배할지어다. 여호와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심이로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기쁨으로 여호와를 섬기며 노래하면서 그의 앞에 나아갈지어다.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그는 우리를 지으신 이시요 우리는 그의 것이니 그의 백성이요 그의 기르시는 양이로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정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는 선하시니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내가 인자와 정의를 노래하겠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찬송하리이다. 내가 완전한 길을 주목하오리니 주께서 어느 때나 내게 임하시겠나이까. 내가 완전한 마음으로 내 집 안에서 행하리이다. 나는 비천한 것을 내 눈앞에 두지 아니할 것이요 배교자들의 행위를 내가 미워하오리니 나는 그 어느 것도 붙들지 아니하리이다. 사악한 마음이 내게서 떠날 것이니 악한 일을 내가 알지 아니하리로다. 자기의 이웃을 은근히 헛듣는 자를 내가 멸할 것이요 눈이 높고 마음이 교만한 자를 내가 용납하지 아니하리로다. 내 눈이 이 땅에 충성된 자를 살펴 나와 함께 살게 하리니 완전한 길에 행하는 자가 나를 따르리로다. 거짓을 행하는 자는 내 집안에 거주하지 못하며 거짓말하는 자는 내 목전에 서지 못하리로다. 아침마다 내가 이 땅의 모든 악의를 멸하리니 악을 행하는 자는 여호와의 성에서 다 끊어지리로다. 아멘. 거기까지.
음.
아이고, 이거 보자. 아무다. 독고 장로님은 벌써 몇 번을 나갔다가 들어왔다 하셨는데 이런 일은 또 처음이네. 독고 장로님이 왜 그렇게 되신지는 모르겠고 정파 장로는 전화했는데도 전화를 안 받으시고 잘 모르겠어요. 무슨 일인지. 자, 그러면은 우리가 둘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자, 음, 당신이 알리고 싶은 걸 몇 가지 좀 알리고 내가 알리고 싶은 거 알리고 그리고 빨리 끝냅시다. 우리 회원들한테 독고장로 또 들어오시려고 그러는데 모르겠네. 뭐 나누고 싶은 거 있으면 좀 나눠줘.
봄이 돼서 이제 어, 할 일이 너무 많아졌는데요. 특별히 이렇게 마당에 나가서 보면 어느새 그냥 이제 거의 어떤 거는 한 뼘씩 자라갖고 있고 이런 걸 보니까 와, 봄이 이렇게 기운이 세구나.
음.
음, 진짜 안 보이던 것들이 그냥 거의 가득 차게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그 생명력을 보면서 우리가 이런 시간이 나면 진짜 바깥에 들에 나가서 이런 자연이 진짜 세차게 올라오는 그런 걸 보면서 우리도 희망을 갖고 더욱 정진하여서 건강하게 또 운동도 하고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맛있는 밥도 잘 챙겨 먹으면서 건강한 봄을 누리시기를 다 함께 바랍니다.
네. 나는 지난 한 주간 동안 어, 많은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도 또 막상 또 이렇게 말을 하려고 하면은 무엇을 말해야 될지 잘 모르겠는데
<laughs> 다 잊어버려서.
지금 이제 오늘 아침 뉴스 잠깐 보니까 요즘 뭐 비트코인이니 뭐냐 하는 코인 말을 많이 하는데 지금 미국 달러를 기반으로 하는 뭐 스테이블 코인을 한다, 도입을 한다 그러는데 또 이 스테이블 코인을 하면은 뭐 은행이 망한다. 뭐 그런 얘기를 또 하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고, 어쨌든 세상이 혼란스럽게 들어가고 지금 또 후티 반군이 또 미국 군함을 또 공격하고 하는 그런 상황인데, 어쨌든 악, 악이 악을 또 이렇게 없애려고 하는 그런 또 도널드 트럼프를 또 방해하는 세력들이 워낙 세고 한국도 그렇고 하여튼 뭐 속 시원한 것이 내용이 없는 어떤 그러한 뉴스가 아침에도 있는데 아, 어쨌든 세상이 점점 험하고 일단 살아있는 동안 최선을 다해서 우리의 사명이 전도하고 하는 건데 우선 그런 기전에 몸이 건강해야 되니까 건강할 수 있도록 먹는 것과 그런 어떤 생활하는 리듬 같은 것도 잘해서 특별히 우리 아까 기도했지만은 송정 목사라든가 정조원 목사님 또 다이안 이렇게 다들 이제 나이가 들어서 그동안에 참고 참았던 몸들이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이제 터져서 이제 신음하고 있는데
음.
다들 이제 회복이 되시겠지만은 어쨌든 이런 경험을 통해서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건강하지 않으면 무슨 소용이 있느냐. 그동안 쌓아올린 모든 것도 다 헛된 것이고 다 두고 떠나는 것인데 어떤 그러한 근본적인 문제가 거기 있는데 막상 건강을 잃지 않은 상태에서는 우리가 어, 아무리 말을 해줘도 또 소용이 없고 또 나도 경험을 해보니까 이렇게 아프다 그러고 또, 또 이렇게 회복을 해도 또 예를 들어서 반칙을 하고자 하는 그 어떤 죄성 같은 것이 죄성이라는 것, 우리가 갖고 있는 죄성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성찰하게 되는데 한 가지 감사한 거는 어저께도 잠깐 이렇게 다른 사람하고 나눴지만은 어, 남아있는 생활, 우리가 어저께 만난 사람하고 앞으로 남아있는 인생의 10년과 20년을 어떻게 보낼 계획이 있느냐, 그걸 알고 싶다, 뭐 그런 얘기를 했고 다음에 만나면 그런 얘기, 그런 앞으로 남은 세월에 대한 얘기를 좀 더 하자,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헤어졌는데 생각을 해보니까 글쎄 지금은 모르지만 어쨌든 나름대로 할 일은 있다. 할 일이 없는 게 아니라 할 일은 있는데 이것을 어떻게 지혜롭게 구현하느냐, 이제 그런 것이 있고 또 한 가지는 아들과의 대화에서 아들이 태국에 살면서 미국에 오게 된 동기가 아들 때문에 왔는데 아들이 의사를 하면서 의사가 되겠다 하면서 말했던 것이 의료 선교사이셨고 소명 트리의 주인공이신 강원희 장로님처럼 나도 의사가 돼서 섬기고 싶다 이런 말을 기특한 말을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 말을 들으시고 길을 열어주셔서 미국으로 왔는데 또 의사가 됐는데 그동안 열심히 그래도 1년에 한 번이라도 뭐 기간은 길지 않지만 열흘 정도 시간을 내서 바로가의 뭐 중국 이렇게 다녔는데 이후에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중단되고 그다음에는 스탑된 상태인데 그러니까 늘 아들하고 기회가 있어서 얘기할 때마다 하나님과의 약속, 하나님과의 약속이 그것이 뭐 10일이 됐든 일주일이 됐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약속을 기억하고 행하고자 한다는 그 초심, 그 마음이 귀한 거다. 뭐 한 사람이 얼마나 일을 하면 얼마나 일을 하고 하나님이 먼저 가서 다 일하시는데 우리가 가서 일한다고 무슨 큰 게 있겠느냐. 그러나 그 마음과 그 초심을 잃지 않고 약속을 지킨다는 그것이 귀한 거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된다. 그러고 요즘 와서 그거에 대한 어떤 다짐을 다시 하는 기회가 있어서 너무 좋았는데, 우리도 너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것이 하나님께 찬양 올리기 위해서 태어났다고 그랬고, 또 우리가 해야 될 일은 결국은 복음을 전파하는 건데 그 방법이 무엇이 됐든 간에 복음을 전파하는 그 사명을 망각한다면 결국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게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려고 그랬는데 그 영광을 받을 일이 없으시니까 그거는 아닌 것 같고, 자꾸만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대면서 안 하는 것도 문제지만 또 할 수 있는 부분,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을 하는 것이 중요한데 그런 거에 대해서 깊이 생각하게 되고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지금 우리가 뭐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언젠가 뭐 가는 건 확실한 거니까 갔을 때 부끄럽지 않은 구원을 받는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어쨌든 그러나 건강을 잃어가면서 할 수는 없는 거지만은 그런 걸 잘 생각해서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에 대한 어떤 그런 다짐을 가지고 내가 못하더라도 다른 사람이라도 할 수 있게 해주는 어떤 그러한 기회가 돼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우리 SNK는 뭐 인원이 많지 않은 거지만 리더십 모임이니까 우리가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플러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끼쳐서 그 사람들이 대신할 수 있도록 우리가 쇼트트랙에 보면 릴레이 경기가 있던데 잘 인계해줘서 그들이 계속해 나갈 수 있는 그러한 모멘텀은 제공해줘야 되니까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어떤 때는 우리가 벌써 279회나 했는데 우리가 물론 이제 사람들이 예를 따라서 한둘 먼저 가겠지만 언젠가는 마무리되는 시간이 있겠지만 글쎄, 우리가 주님 나라 갈 때까지 모일 수 있는 사람들 모여서 계속 하고, 또 한 가지 아이디어는 우리가 SNK인데 이름을 참 잘 지은 것 같은 것이, 저는 그냥 시니어 미션 뭐 캔사시티 이렇게 말을 했는데 지난번에도 그런 얘기를 우리가 나눴는데 Senior Mission Korean이다. 그리고 그 밑에다가 하이픈하고 우리는 캔사시티다. 그리고 우리는 KK, 뭐 KKK가 있다고 그랬는데 SMKK가 되고 또 이래서 서울서 모이면은 SM 뭐 SM Korean 그다음 밑에 서울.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모일 수 이 시간대에 모일 수 있는 사람들은 앞으로 지역에 가서 계속 그 리더십으로 쓸 수 있는 사람들을 영입해서 각 지역의 소식도 나누고 하는 어떤 네트워킹을 좀 이렇게 해서 좀 인원이 그래도 어느 정도 모여야만 어떤 초대할 수 있는 분들도 초대해서 대화를 더 대화의 폭을 그 한계를 넘을 수 있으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아주 많이 편해졌어요. SNK 그냥 캔사스에 있는 사람만 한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마음이 좀 깝깝했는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더 폭을 넓혀서 할 수 있겠다. 우리 아침 7시 여기가 좀 바쁘긴 하지만 이 시간 되면 한국이 밤 10시인가 뭐 9시인가 이렇게 되니까 시간도 괜찮고 그래서 한국하고 연계하기도 쉽고 한데 우리가 모이는 인원이 한 10명에서 12명 정도가 고정으로 특히 남자를 중심으로 해서 모일 수 있다면 가장 이상적이 아닐까. 그래서 서로 나누면은 뭐 한 시간이니까 시간도 짧고 금방 유익한 대화를 많이 나눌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럼 딴 특별하게 할 얘기 있으면 좀 하지. 그리고 마무리 기도하고 끝날라고.
지금까지 이렇게 오랫동안 이 SMK를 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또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정말 시작은 미약했으나 점점 창대해져서 이렇게 오랫동안 서로 마음을 나누고 시간을 나누고 또 물질도 나누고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지금은 또 살다 보니까 또 다들 약한 부분이 많아져서 이렇게 송지영 회장님 또 발목 치료, 다이앤 또 암치료 정지원 목사님 또 치유, 우인균 목사 또 치유, 이런 기도를 자꾸 하게 되는데 그 모든 것에 모든 사람에게 함께 해주셔서 완전한 치유가 일어났음을 우리가 함께 축하하고 기뻐하는 일이 있기를 날마다 바라면서 함께 기도하는 동지들이 있어서 더욱 든든하고 예, 감사드립니다.
아멘.
다들 평안하세요.
제가 마무리 기도하고 끝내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매일매일 새로운 일들이 있고 세상이 변하고 있고 정말 세상은 전쟁터 같은 것을 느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들의 주어진 사명을 각자의 위치에서 감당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변명하지 않게 하시고 있는 환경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의 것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고 또 그렇게 하기를 저희들 그렇게 하게 해주실 거를 믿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한 주간 한 주간 모일 수 있는 분들이 모여서 각자의 삶을 나누고 자기의 한 주간을 나누면서 서로를 유익케 하는 귀한 모임으로 계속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내려주시고 이 소속한 모든 회원들에게 늘 건강하고 그래서 다른 사람에게도 건강도 나눌 수 있고 또 재정도 나눌 수 있고 또 시간도 나눌 수 있고 여러 가지 도움을 줄 수 있는 저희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저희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저희보다 더 약한 사람들, 저희보다 더 열악한 사람들에게 찾아가서 잠시라도 시간을 나눠줄 수 있고 마음을 나눠줄 수 있는 저희 될 수 있기를 간구하고 또 그렇게 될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앞으로 한 주간 후에 만나게 될 텐데 그동안 저희 몸이 더 건강해지고 강건해져서 기쁜 마음으로 저희 회복을 서로 알리는 기쁨의 시간 되도록 축복합니다. 감사드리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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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수고하셨어요.
끝냅시다. 네. 네. 안녕히들 계세요.